여러분, 호텔 델루나라는 드라마를 아시나요? 귀신들이 영원한 세계로 가기 전에 이 호텔에 머물다가 가는 여러 이야기들이 있는 드라마였어요. 드라마 초반에 호텔 델루나의 사장이 새로 호텔 지배인이 되었으면 하는 사람에게 귀신이 보이도록 영안이 뜨이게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뒤로 보이지 않고 살았지만 존재하고 있었던 귀신들의 세계가 보이게 되는 것이죠. 도깨비 드라마에도 이승과 저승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천국 또는 지옥에 가는 사람들을 보면서 삶에 대한 교훈도 얻을 수 있었어요. 이처럼 우리는 실제 경험하지는 않았지만 다양한 매체들을 통해서 사후세계와 귀신들의 존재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나의 눈으로 볼 수는 없지만 분명히 실제로 존재하고 있는 세계, 바로 무형실체 세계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실 때 인간을 본따서 만드셨습니다. 인간에게도 보이는 몸이 있듯이 보이는 세계, 유형 세계를 만드셨고, 인간에게 보이지 않는 마음이 있듯이 보이지 않는 세계, 무형 세계를 함께 창조하셨습니다. 하늘 부모님께서 왜 인간을 본따서 두 세계를 만드셨을까요? 하늘 부모님께서는 인간들이 두 세계를 주관하고 연결시키며 두 세계를 총합한 실체적인 존재가 되기 위해서 인간을 본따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인간이 이 두 세계의 주관자이며 매개자이고 총합한 실체상이 되길 바라셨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서 인간이 유형, 무형 두 세계를 주관하고 매개하고 총합한 실체상이 될 수 있을까요? 이것을 알기 위해서는 인간의 육신과 영인체에 대해서 먼저 알아야 합니다. 먼저 육신을 살펴보겠습니다. 육신은 육심과 육체의 이성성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육심은 육체로 하여금 움직이게 하는 작용 부분을 말하며 동물에게 있어서는 본능성에 해당됩니다. 이러한 육신이 원만하게 성장하기 위해서는 영양소가 필요한데요. 양의 영양소는 햇빛과 공기, 음의 영양소는 물과 음식입니다. 이러한 양의 영양소와 음의 영양소가 혈액을 중심하고 수수작용을 잘 했을 때 인간이 원만하게 성장합니다. 다음은 영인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영인체는 특징이 있습니다. 영인체는 영감으로만 느낄 수 있으며 하나님과 직접 통할 수 있고 천사나 무영세계를 주관할 수 있으며 육신과 동일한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또 육신을 벗은 후에 무영세계에 가서 영원히 살게 됩니다. 이러한 영인체는 육신과 동일한 모양으로 되어 있어서 육신에서 육심과 육체가 있던 것처럼 영인체도 생심과 영체의 이성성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생심은 하나님이 계실 수 있는 중심 부분을 말합니다. 영인체도 원만하게 성장하려면 양의 영양소와 음의 영양소가 필요합니다. 양의 영양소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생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생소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의 영양소는 육신으로부터 옵니다. 육신으로부터 오는 요소를 원리에서는 생명요소라고 합니다. 따라서 영인체는 육신으로부터 생명요소를 받아야 성장하기 때문에 영인체에게 있어서 육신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길을 걸어가다가 쓰레기를 주었을 때 왠지 나도 모르게 뿌듯함에 마음이 기뻐질 때가 있을 거예요. 분명히 몸이 움직이는 일인데 왜 마음까지 영향이 갈까요? 그것은 육신이 영인체에게 어떠한 요소를 돌려주기 때문인데요. 그 요소가 바로 생력 요소입니다. 육신이 영인체에게 생력 요소를 주듯이 영인체도 육신에게 돌려주는 요소가 있는데요. 그것이 바로 생력 요소입니다. 고칠 수 없는 병에 걸린 사람들이 마음 수련을 하고 자연 속에서 하나님을 느끼며 신령을 경험하면서 병이 낫기도 하는데요. 이것이 바로 육신이 영인체로부터 생력 요소를 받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몸이 밥과 영양소로 성장하듯이 영인체도 성장하게 됩니다. 여러분의 영인체는 몇 살일까요? 여러분과 같은 나이일까요? 영인체가 성장하기 위한 가장 큰 핵심은 바로 생소에 있습니다. 즉 하늘부모님의 말씀을 얼마나 많이 듣고 깨닫고 실천했는가가 바로 영인체의 나이가 되는 것입니다. 만약 열 살 어린이가 말씀을 많이 훈독하고 진리를 깨닫고 실천하는 삶을 산다면 서른 살의 청년보다도 영인체가 나이가 높을지도 모릅니다. 영인체가 성숙될수록 말씀의 깊이를 많이 아는 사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영인체의 성장도 삼 단계가 있습니다. 소생기의 영인체를 영형체, 장성기의 영인체를 생명체, 완성기의 영인체를 생영체라고 부릅니다. 영인체의 성장은 마치 빛과 같습니다. 소생기 영형체의 빛은 마치 촛불과도 같습니다. 장성기의 생명체의 빛은 형광등과 같습니다. 완성기의 생명체는 스스로 빛을 내는 발광체입니다. 우리가 선한 사람을 만나게 될 때 나도 모르게 그 사람으로부터 선한 느낌을 받게 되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불빛을 내고 있나요? 이 불빛을 스스로 빛을 내는 발광체가 되기까지 말씀을 훈독하고 그 말씀대로 삶을 살고 삶을 살면서 행복을 느끼고 하늘부모님의 사랑이 이런 것이구나 깨달을 때 여러분의 영인체는 너무나도 빛나는 발광체가 될 것입니다. 참부모님께서는 우리 청소년들에게 여러분은 천지인 참부모님의 꿈이요 희망의 등불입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지상생활에서 우리가 발광체가 되어야 이 빛을 다른 사람에게도 전달하고 그들도 그 빛을 스스로 낼 수 있게끔 하는 것이 먼저 빛을 낼 수 있는 자들이 할 수 있는 것이겠지요. 빛을 내는 사람들은 사랑을 많이 경험하고 사랑이 참 많은 사람들입니다. 말씀에는 사랑이 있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많이 훈독하는 사람들이 어떠한 영적인 힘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말씀에는 힘이 있습니다. 그 힘을 느끼고 살아간다면 여러분의 삶에 강한 에너지를 가지고 살 수 있을 것이며 삶의 동기를 얻고 어느 상황에 놓이더라도 흔들리지 않는 강인한 중심점을 얻으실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의 영인체는 지상에서만 성장이 가능합니다. 생소뿐만이 아니라 육체로부터 오는 생명 요소를 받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마치 나무와 열매와의 관계와 비슷합니다. 나무의 열매가 맺히기 위해서는 좋은 나무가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그 나무가 바로 우리의 육신입니다. 좋은 육신에서 좋은 영인체가 나오는 것입니다. 용서나 사랑의 표현도 지상생활에서만 가능합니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하는 사랑의 표현, 미안한 사람에게 용서를 구할 수 있는 것도 육신이 있을 때만 가능합니다. 사랑의 경험도 지상에서만 가능합니다. 아이를 낳는 것도 육신이 있을 때만 가능하죠. 그래서 우리는 지상에서 어떠한 삶을 사는가가 중요합니다. 천국과 지옥의 결정도 염라대왕이나 천국 문지기가 하는 것이 아니라 영인체 스스로가 결정을 합니다. 지상에서는 공기로 호흡하지만 영계에서는 사랑으로 호흡합니다. 따라서 사랑이 많으신 하늘부모님 곁에 가기 위해서는 사랑으로 호흡할 줄 알아야 하겠죠. 지상에서의 사랑의 경험이 나중에 사랑의 세계에서 호흡하며 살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곳이 바로 천국입니다. 그러나 지상에서 사랑의 경험을 하지 못하고 다른 사람들과 나 자신을 미워하며 괴롭힌 사람들은 사랑의 경험이 부족해서 사랑의 하늘부모님 곁에서 호흡하기 힘들어 점점 멀어지는 것입니다. 그렇게 멀어진 사람들이 모여서 사는 곳이 바로 미움과 서로 괴로움이 가득한 지옥이 되는 것입니다. 천국과 지옥, 여러분이 결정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지상에서의 삶이 여러분을 천국으로 또는 지옥으로 안내합니다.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여러분이 선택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